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초대교회는 부흥하여 날이 갈수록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게 되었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 발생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그리스도인에게 유대인들의 대대적인 박해가 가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사도들을 제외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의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 헬라어를 사용하는 많은 제자들이 박해를 피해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박해를 피해 예루살렘을 떠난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은 숨기는커녕 그들의 발길이 닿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고 두루 다니면서 말씀을 전파하는 복음 전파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접한 많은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빌립을 통해 복음이 전해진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 이르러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파된 것은 사명을 품었던 사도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박해를 피해 예루살렘을 떠난 빌립에 의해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 전도의 교두보 역할을 했던 수리아의 안디옥 교회 역시, 유럽 전도의 중심지였던 로마 교회 역시 흩어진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에 의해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주님께서는 빌립의 증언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하여 많은 표적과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고 중풍병 환자와 지체장애인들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 그 성에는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어둠 가운데 참빛이 오시자 어둠은 그 빛을 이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어둠 가운데 잠겨있던 사람들의 본성이 회복되는 역사가 빛으로 오신 주님이 선포되는 그 자리마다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어둠 가운데 숨지 않을 수 있는 당당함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자기가 받아들여지고 있고 귀한 존재로 여겨진다는 사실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들을 사로잡고 있던 어둡고 악한 세력이 물러갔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사마리아에서 귀신 들린 사람들, 중풍병자들, 장애인들을 고치시며 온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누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사마리아에 큰 기쁨이 넘쳤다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기쁨이 넘쳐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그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이 누릴 기쁨은 마치 아이를 출산한 여인의 기쁨과도 같습니다. 사람이 견디기 힘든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가 아이를 낳는 고통, 산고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은 기쁨 때문에 산모는 그 모든 산고와 고통을 잊을 수 있습니다. 성서가 전하는 기쁨은 이처럼 생명이 깨어나는 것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에서도 생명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기적의 시작은 예루살렘 교회에 닥쳤던 핍박 때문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명을 얻는 일은 고통을 감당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건에 누구보다도 크게 놀란 것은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마술사 시몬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술사 하면 무대에서 공연하는 사람들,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신기로운 쇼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성의 마술사 시몬은 그런 마술사가 아닙니다. 그는 그 당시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를 소개하면서 누가는 마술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한다고도 했고 스스로 큰 인물인 척 한다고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신들의 세계, 영적 세계에 대한 남다른 지식을 갖고 있다고 자부했던 사람입니다.
신들의 마음을 얻거나 신적인 힘을 빌리는 방법을 안다고 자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랬던 시몬은 빌립이라는 떠돌이 전도자를 통해 나타나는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신적인 두려움에 사로잡혔을지도 모릅니다. 시몬은 빌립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기쁜 소식을 듣고자 그 가르침에 귀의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세례를 받았고 빌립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다녔습니다. 어쩌면 그는 비교적 순진한 영혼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기득권을 침해한다고 여길 때 사람들이 보이는 최초의 반응은 적대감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예수님의 경우만 생각해 보아도 그렇습니다. 기존의 성전 체제를 통해 경제적인 이득과 사회적인 존경을 누리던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예수를 없애기 위해 모의했고 결국 예수님을 죽음의 길로 내몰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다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가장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했던 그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 사실을 눈앞에 두고도 그 진리를 지키고 선포하는 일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지키는 데 더 많이 애쓰고 힘쓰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살펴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정을 생각해 본다면 시몬은 차라리 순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빌립을 모함하지도 않았고 앙심을 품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해 쫓아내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빌립을 추종하면서 자기도 그런 능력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랬을 뿐입니다. 그는 어리석긴 했지만 사악하진 않았습니다. 비록 아직 온전한 신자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기의 존재의 변화보다 표적에 더 마음이 끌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어쩌면 본문에 나타나는 시몬은 우리의 또 다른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새로운 존재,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보다 주님의 호의를 힘입어 원하는 바를 얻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역시 여전히 초보적인 믿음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 역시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이 예루살렘까지 전해지자 사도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합니다. 사태를 파악하려는 의도와 더불어 그들을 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일찍이 요한은 예수님 일행을 영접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분노하여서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라고 우리가 명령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어떤 적대감도 보이질 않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까? 그것은 성령 체험을 통해 그들 안에 새로운 존재, 새로운 사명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와 너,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남자와 여자, 의인과 죄인을 가르던 담이 무너지자 그들은 비로소 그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안에 한 가족임을 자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성령이 체험되기를 바랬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이 응한 것인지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손을 얹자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성령의 임하심이 어떤 형태로 드러났는지를 말씀해 주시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고 참되고 바른 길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새로운 존재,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로 거듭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몬은 성령을 통해 나타난 놀라운 사건을 목격하고 충격에 빠진 것 같습니다. 그는 사도들을 경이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자기도 그런 능력을 갖고 싶어 합니다. 여기서 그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나타나는 외적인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에게 돈을 건네며 내가 손을 얹는 사람마다 성령을 받도록 내게도 그런 권능을 주십시오라고 청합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 같은 유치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귀한 것을 얻기 위하여 자기에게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돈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그런 철부지 같은 시몬을 향해 베드로는 질책합니다. 그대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그대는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우리의 일에 그대가 차지할 자리도 몫도 없소. 성령으로 인한 외적인 현상을 추구한 시몬을 향해 베드로의 질타가 이어집니다. 물론 성령의 외적인 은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적인 은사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시몬을 꾸짖은 이유는 성령의 은사를 추구하는 그의 마음이 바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시몬의 영혼을 내리치는 베드로의 훈계는 혹독하기까지 합니다. 그릇된 정신을 일깨우기 위해서 때로는 강한 충격이 필요한 법입니다. 베드로는 시몬에게 돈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사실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돈은 어느 시대에나 매력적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고 우리의 손에 잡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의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모세가 그들의 눈앞에 사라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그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까?
돈이 있으면 친구도 많아지고 돈이 있으면 팔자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돈이 말하는 세상이 오죽하겠습니까? 하지만 돈이 사람을 지배하는 세상은 결코 좋은 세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치 있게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돈은 모든 사물을 가격표로만 한정시킵니다. 질적인 깊이를 양적인 넓이로 환산함으로써 그 고유한 아름다움이나 가치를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돈이 지배하는 세상은 폭력적인 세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인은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돈은 행복의 문을 열쇠가 아니라 불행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빌립이 전한 복음을 통해 시몬은 회개했지만 그는 여전히 세상을 분깃으로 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을 분깃으로 삼았기에 그는 외적인 현상만을 추구했습니다. 외적인 현상만을 추구하는 신앙은 결코 건전하지 않습니다. 외적인 현상을 추구하는 신앙의 결말을 베드로는 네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시몬이 베드로의 권고대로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함으로써 용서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에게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볼 때 그가 회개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입니다. 사실 우리도 시몬처럼 돈으로 무엇이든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여기며 세상 가운데 돈에 집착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돈이 주인 노릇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주인을 바꾸기 위해 용기가 필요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도 그 헌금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징표로서 드릴 수 있는 헌신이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말세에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진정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마지막 순간 우리는 영원할 수 있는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천국에 가져갈 수 없는 돈은 내려놓고 주님의 귀한 사명과 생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결심과 다짐이 바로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사마리아에 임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을 분깃으로 삼고 있는 시몬의 어리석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영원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고 영원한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영적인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깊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